자, 좌표 평면에 원점과 이, 영이 있고 아래에 있는 조건들을 만족하고 있다 라고 했습니다. 사실 조건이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저 나에 있는 걸 잘 읽어보시면 여기 오피에이, 오큐에이 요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이 동일하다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우리가 보통 어떤 코사인 알파랑 코사인 베타랑 동일하다라고 한다면 이 알파 베타 관계는 어, 무조건 똑같다라고만 얘기하긴 힘들어요. 하지만 이 알파와 베타가 될 수 있는 게 이렇게 각으로 여기 영과 백팔십 도 사이에 있는 삼각형이라고 얘기가 되어 있다면 그때는 이렇게 두 개가 동일할 수 있게끔 하는 거는 알파랑 베타랑 같은 게 유일한 겁니다. 왜 그러냐라고 한다면 사실 코사인 그래프를 조금만 그려봐도 알아요. 코사인 그래프는 영과 파이 사이에서 어떤 함수죠? 일 대일 대응이죠. 그러니까 동일한 함수값을 갖는 x좌표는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아, 이걸 만족할 수 있는 알파랑 베타랑 똑같다. 즉 여기 있는 이 각과 여기 있는 이 각은 서로 동일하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이렇게가 되면 자, 눈에 잘 안 들어올 수도 있지만 우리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이 각에 대한 관계를 볼 수 있어요. 자, 그게 바로 뭐냐면 바로 이제 원주각이죠. 자, 우리 원이 이렇게 놓여져 있다라고 쳤을 때 이렇게 동일한 호에 대한 이러한 각들은 언제나 동일하다라고 배운 적이 있었을 겁니다. 그런 걸 원주각이라고도 부르죠. 그 역이 성립하냐라고 한다면 이 역 역시도 마찬가지 똑같이 성립하는 겁니다. 물론 뭐 그냥 이렇게 직관적으로 느끼는 것보다 조금 더 확실하게 하고 싶다면 여기서 사인 법칙 써서 외접원의 지름, 여기도 외접원의 지름 뭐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본다면 두 개가 동일하다라는 걸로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어찌됐든 간에 저는 여기에 있는 오에이피큐 이 네 개의 점은 같은 원 위에 얹어져 있다라고 그냥 읽어주시고 나서 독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밑에 있는 걸 한번 일단 읽어볼게요. 또 여기에 있는 각들은 코사인 세타가 사분의 루트 십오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. 두 번째는 에이피의 길이가 이 루트 십오, 자, 여기도 이 루트 십오, 다음으로는 오피, 오큐 뭐 길이에 대한 관계를 줬습니다. 하나 더 영 콤마 영, 이 콤마 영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밑에 길이가 이 이렇게까지도 쓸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걸로부터 알 수 있는 건 뭐죠? 바로 요각입니다.
이유는 뭐예요? 요 세타에 대한 코사인 값을 알고 그러면 마주보고 있는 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요렇게 한 세트 만든 게 요렇게 한 세트 만든 거랑 똑같다라고 하시게 되면 이 각을 간접적으로 아실 수 있겠죠. 그래서 저는 요 코사인 세타에 대한 사인 값을 먼저 찾아놓고 요것은 예각이겠죠. 그러면 이 양수인 예각이라는 것에 대한 사인 값을 계산을 빠르게 잘 해보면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체크하실 수 있을 거고, 그러면 여기서 이제 사인 법칙으로 사인 세타분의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 이, 그게 사인 요각을 뭐라 할까요? 뭐 알파라고 하겠습니다. 그럼 사인 알파분의 이 루트 십오 이렇게를 써보게 되면 사인 세타가 사분의 일이니까 여기 사, 사 곱해주면 팔이 되는 거고요. 거기에서 사인 알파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이렇게 자리 바꾸면 되는 거니까 바로 사분의 루트 십오다라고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어 근데 이 알파 어디서 많이 본 알파 아닌가요? 맞죠? 이 사인 알파 사분의 루트 십오는 아까 저기 세타에 대한 코사인 값이기도 한 겁니다. 이 두 개가 일치한다라는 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? 네, 직관적으로 바로 느끼실 수도 있었을 건데 사실 이 코사인 값과 이 사인 값이 동일하다라는 건 두 각에 대한 합이 구십 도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약간 쉽게 얘기하자면 요렇게가 구십 도가 된다는 건 여기가 구십 도라는 건데 요 길이분의 요 길이, 이게 코사인 세타죠. 요게 사분의 루트 십오가 되는데 알파에 대한 요 길이분의 요 길이가 사분의 루트 십오가 됐다. 그 말은 직각삼각형일 수밖에 없다. 뭐 이렇게도 얘기가 가능한 겁니다. 자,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요게 있는 사인 법칙으로부터 결론적으로 알 수 있게 되는 건 아, 너가 직각이구나 라는 것을 얻어먹는다라는 거고요. 이걸로부터 한 줄 더 얻어먹을 수 있는 건 저렇게 크게 나타나져 있는 외접원의 지름이 바로 오피가 된다라는 겁니다. 이유는 뭐죠? 원이 있었을 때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몇 도다? 구십 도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인 거죠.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를 체크하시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오에이피큐이 사각형의 일부분의 넓이는 벌써 먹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오에이피 이렇게 삼각형의 넓이는 끝났어 해서 여기는 마감을 빵 하고 쳐버리시면 되고, 나머지 부분 여기 피큐 오에 해당되는 부분의 넓이는 또 어떻게 찾을 건지 이제 고민해 보시면 되는 거죠. 근데 방금 이 오피 부분에 해당되는 게 지름이라고 했으니까 반대편 여기 역시도 마찬가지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? 구십 도가 될 수밖에 없죠. 그러면 우리는 요 길이 요 길이 이렇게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만 찾아줄 수 있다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해결이 가능할 겁니다. 왜요? 여기가 이, 이 루트 십오면 피타고라스로 여기가 팔이 되는 거니까 둘 중에 하나만 먹어버리면 넓이는 완벽하게 또 구할 수 있는 거겠죠.
자, 피큐의 길이를 찾는 게 좋을까요? 오큐 길이를 찾는 게 좋을까요? 저는 당연히 오큐라고 생각합니다. 이유는 큐오에이 안에 정보가 많기 때문이죠. 세타에 대한 정보도 알고 있고 또 마주보고 있는 길이 이도 알고 있고요. 아직 써먹지 않은 길이 에이큐도 알고 있으니까 요 안에서 코사인 법칙 같은 걸 좀 잘 사용하시면 금방 오큐의 길이를 찾을 수 있겠다라고 본다는 겁니다. 자, 마무리 해볼게요. 자, 여기 있는 길이를 A라고 잡아주면 삼각형 오에이큐에서 코사인 법칙을 썼을 때, 자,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 이예요. 제곱한 거 사고 A제곱 플러스 요거 제곱하면 육십. 자, 마이너스 이 곱하기 둘이 곱하면 이 루트 십오 에이. 자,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쓰는 거고, 코사인 세타는 사분의 루트 십오니까 전부 다 약분돼 버리겠다. 그죠? 그러면 A제곱에 여기 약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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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면 남는 건 뭐만 남아요? 십오 에이만 남죠. 그리고 사가 넘어와서 계산하면 오십육. 그럼 팔, 칠에 오십육이니까 A 값은 칠 또는 팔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럼 이제서야 아, 저기가 굳이 이런 걸 준 거는 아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오피 부분이 팔이라고 그랬으니까 그보다 작은 오큐는 칠이다 라고 이렇게 체크가 되는 거고, 그럼 이제 진짜 마무리, 요 부분이 칠이다 라고 해버리면 팔과 칠 가지고 피타고라스를 써서 여기에 있는 피큐 길이는 루트 육십사에서 사십구를 뺀 십오입니다 라고 체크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넓이의 부분은 처음에 있는 요 부분 넓이, 자, 요 부분 넓이는 밑변 이, 높이 이 루트 십오라고 쓸 수 있어서 바로 이 루트 십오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뒤쪽 요 부분에 해당되는 넓이 역시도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칠, 거기다 높이 루트 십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. 따라서 두 개를 쑥쑥 더해주면 이분의 칠 루트 십오랑 이 루트 십오를 더하게 되면 이분의 십일 루트 십오가 된다라고 체크할 수 있고, P와 Q는 각각 이와 십일이다 라고 볼 수 있으니 P 곱하기 Q는 이십이다 라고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